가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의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불호의 일을 인하여. 행하신 발 너희가 목도하였거니와 발 불어를 쫓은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서 진멸하셨을 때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들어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하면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함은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기뢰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 이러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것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기례와 법도가 공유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하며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두렵건대 내가 그 목도한 일을 잊어버릴까 하느라. 두렵건대 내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날까 하느라. 너는 그 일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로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려 하노라 하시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서니 그 산의 불이부터 화염이 충정하고 위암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와께서 호 화염 중에서 너에게 말씀하시되 음성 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와께서 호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복하시고 너희로 지키라 명하셨으니 곧쉽게 명이며 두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사 너에게 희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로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하염 중에서 너에게 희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아무 형상도 보지 못하였음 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하 들었건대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아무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되 남자의 형상이라든지 여자의 형상이라든지 땅 위에 있는 아무 짐승의 형상이라든지 하늘에 나는 아무 새 형상이라든지 땅 위에 기는 아무 곤충의 형상이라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아무 어적의 형상이라든지 만들까 하노라또두렵건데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1월 성신 하늘 위 군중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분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길까 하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풀 모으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인하여 내게 진노하사 나로 요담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어 보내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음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어버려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아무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오 질투하는 하나님의 신이다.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만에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격발하며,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 증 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다. 너희가 거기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열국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열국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되니 리 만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혼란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 말씀을 청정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내 열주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있기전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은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가운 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전하였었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내게 나타내시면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 음성을 너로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너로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열조를 사랑하신 고로구 후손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열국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려서 그것을 내게 기업으로 주려 하시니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 에 예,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내게 명함을 여호와의 길에와 명령을 시키라. 너와 내후손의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때에 모세가 요단 이편 해둔 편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각오에 원협이 없이 부지중에 오살한 자로 그것으로 도피케 하기 위함이며 그한 성읍을 도피한 자로 그 생명을 보존케 하기 위함이다. 하나는 광야 평룡에 있는 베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기럇야못이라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다 문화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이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급에서 나온 후에 증거하신 것과 기례와 법도를 모세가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편, 백부 맞은편, 골짜기에서라. 이 땅은 해수본에 거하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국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목에 땅을 얻었으니, 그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편 해돋는 편에 거하였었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아로, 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 산까지요. 요단이 편 곧, 그 동편 온 아라바니, 비스가 산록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니다. 입 5장 오세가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에게 말하는 규례와 법들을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얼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날 여기 살아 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산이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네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에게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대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나 외에는 위하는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세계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밑물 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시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대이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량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치 아니하리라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내게 명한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향할 것이나 제 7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정이나 내 어정이나 내 소나 내 낙이나 내 모든 육지이나내문 안에 의하는 계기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내남종이나내여종으로너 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대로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게 생명의 길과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가늠하지도 말지니라. 도둑질하지도 말지니라. 내 의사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도 말지니라. 내 의사 아내를 탐내지도 말지니라. 내 의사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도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큰 음성으로 너희 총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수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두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시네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까닭이 무엇이니까 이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며 죽을 것이다. 무릇 육신을 가진 자가 우리처럼 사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 한 자가 누구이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는가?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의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옳도다다만 그들이 항상 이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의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섰으나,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들을 내게 이르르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로 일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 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할마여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모든 돌로 해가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6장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명하신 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행할 것이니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자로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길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내 나를 장국케 하기 위한 것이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얻고 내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같이 적과 끓이 흐르는 땅에서 너의 수요가 심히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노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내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내집 문설주와 밖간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하여 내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 나무를 얻게 하사 너도 배부르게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에 종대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입니다. 너희는 다른 신들 곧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쫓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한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하신 것과 기례를 삼가지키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얻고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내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서 얻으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증거와 말씀과 귀례와 복도가 무슨 뜻이며 하거든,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발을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국가 바로와 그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열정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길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유하심이며또 여호와께서 우리로 오는 날과 같이 생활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그 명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며 그것이 곧 우리의 의료 의민이라 할지니라. 아멘